현재 전국 곳곳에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 기온이 높기 때문에 눈보다는 비로 오고 있고요. 아침 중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다만 대기 중에 습도가 높아지면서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는 차츰 안개가 짙어지니까요. 출근길 조심 운전하셔야겠습니다. 낮부터 하늘은 차츰 맑아지겠는데요. 다시 찬바람이 불면서 추워지겠습니다. 어제 10도선까지 올랐던 서울의 기온이 오늘 낮에는 4도에 머물겠고요. 주말인 내일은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7도까지 곤두박질 치겠습니다. 현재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오고 있고요. 출근길 무렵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낮부터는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는데요. 오늘도 동해안을 따라서는 바람이 무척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 시각 현재 기온 보시면 서울 5.3도, 전주 9도, 대구 13.7도로 온화한 상태인데요. 낮 동안에는 서울 4도, 광주 9도, 대구 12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다가오는 일요일과 월요일 사이에도 전국 많은 지역에 또 한 차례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